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높임 표현을 사용해 역할놀이를 해봅시다 를 함께 공부합시다. 국어 백이 쪽을 펴주세요. 선생님 말씀을 어떻게 전할지 생각하며 훈민이의 대화를 듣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선생님 말씀을 어떻게 전할지 생각하며 대화를 들어보세요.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쓴 학생들의 활동지를 보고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수연이를 찾으셨습니다.
김수현, 어, 수연이 어디 있니?
조금 전에 화장실에 간 것 같던데요.
그럼 수연이가 교실에 들어오면 좀 오라고 하렴.
네.
잠시 뒤 수연이가 교실에 들어와 자리에 앉았습니다. 훈민이는 수연이를 보고는 다가가서 말합니다.
수연아, 선생님이 너 오래.
그래. 그런데 높임 표현이 좀 이상한 것 같지 않니?
아, 선생님이 너 오시래. 아니다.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이 표현이 맞나?
훈민이가 수연이에게 선생님의 말씀을 전하며 사용해야 할 알맞은 높임 표현은 무엇일까요?
네. 선생님께서 수연이를 부르셨고 수연이가 없어서 옆에 있는 훈민이에게 수연이들, 수, 수연이를 오도록 말씀하셨죠. 네, 이 번. 이거는 굉장히 여러분 우리 생활 속에서도 많이 헷갈리고 틀리는 문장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살펴보세요. 네, 평소 어, 표현에서 나도 이 훈민이의 기역처럼 하지 않는지, 니은처럼 하지 않는지, 디귿처럼 하는지, 또는 어떤 말로 하는지 한번 여러분이 적어보세요. 어떻게 했는지. 그럼 이 중에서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짚어봅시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이 중에서 훈민이가 수연이에게 선생님 말씀을 전하며 사용해야 할 높임 표현은 무엇인가요? 답은 무엇이죠? 네, 답은 디귿입니다. 일단 이거를 맞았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나머지는 뭐, 그런데 왜 기역이 틀렸으면 니은의 어떤 내용이 틀렸는지 여러분 혹시 설명할 수 있나요?
네, 이걸 함께 공부해도록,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이 번. 앞에서 고른 높은, 높임 표현이 맞았다고, 알맞다고 생각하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이 역할놀이를 하기 전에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 그리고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에 맞춰서 이걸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에는 두 사람이 나오죠. 선생님 그리고 너가 나와요. 선생님 그리고 너. 두 인물이 나와요. 그런데 우리는 높임 표현을 하는 사람은 나보다 웃사람이어야 되죠. 그러면 웃사람에게만 그 표현을 하고 나머지 나와 같은 웃사람이 아니, 아닌 경우에는 그 높임 표현을 하지 않으면 돼요. 예를 들어 지난번에 신발 같은 경우, 구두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시라고 할 필요가 없지요. 높임 표현 그렇게 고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선생님이죠. 선생님께서, 그렇죠. 이 어떤 선생님께서 그리고 이 행동을 하, 하다였죠. 선생님께서 하셔 이거이고 너, 너는 오십니까? 아니면 오다입니까? 그렇죠. 너는 대상이 높임 표현이 아닌 오라고 해야 돼요. 옷이라고가 아니라. 이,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가 짝이고 너와 오다가 짝이에요. 이 짝을 찾아서 그에 해당하는 것은 높임 표현, 그에 해당하지 않은 것일 때는 아닌 높임 표현. 이걸 구별해서 쓰면 돼요. 그래서 얘를 여러분 체크했나요? 얘를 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높임 대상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므로 높임을 나타내는 시를 넣어야 합니다. 하다가 아니라 너 오라고 해가 아니라 하셔. 그리고 높임의 대상이기 때문에 깨서를 붙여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도 한번 살펴볼까요? 파란색으로 쓰인 부분을 알맞은 높임 표현을 사용해 고쳐 쓰고 친구들과 역할을 정하여 대화해 보세요. 선생님 위에 네, 훈민이 정음아. 그렇죠. 여기에서도 볼까요? 여기 이제 쉽지요. 선생님이 나왔어요. 그러면 선생님 이고 그리고 뭐라고 하다도 선생님이죠. 그렇죠. 그런데 선생님에는 이라고 하지 않죠. 그리고 선생님은 하다라고 하지 않죠. 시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죠. 이런 것들. 그래서 했어는 뭐라고 바꿔야 될까요? 하, 시다로 바꿔야 되지만 하, 시다. 근데 어, 하셨어라고 바, 바꿔야 되죠. 뭐라고 하셨. 선생님, 그리고 여기도 께서로 바꿔야겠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넣어두다. 남은 색종이를 사물함에 넣어두다는 누가 하는 행동인가요? 그렇죠. 학생들이 하죠. 혹시라도 넣어두시라고 하면은 네, 이 또한 네, 잘못 높임말을 쓴 경우겠죠. 그렇죠. 여러분은 학생이니까 높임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 했어라는 대상이 누굽니까? 선생님이죠. 그래도 그래서 여기도 하셨어라고 바뀌어야 돼요. 누가 그 행동을 하냐에 따라서 높임말을 쓰고 쓰지 않고를 구별하면 됩니다. 어디 답을 볼까요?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그럼 네, 알맞은 높임 표현을 생각하며 대화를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또 여기에서는 어떤 것이 있는지 네, 다 읽어봤나요? 에이야, 함께 시장에 가자. 장바구니 좀 챙길래? 이렇게 했고, 어, 아버지가 뭐래? 이거 정말 이거 황당한, 황당한 대답이네요. 예, 정말 이런 대화를 해서는 안 되겠지요. 아버지가 어떤 기분일지 여러분, 네, 내 아이가 저렇게 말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버지가 여기도 나왔죠. 틀렸어요. 뭐라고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아버지죠. 그래서 여기는 다 가도 틀렸고 뭐래도 틀렸죠. 뭐래. 어른일 때는 시, 이 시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뭐시래? 그건 아니죠. 뭐라고 해야 됩니까? 뭐라고 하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바꿨나요? 아버지 가도 아니고 뭐라고 아버지께서 이렇게.
봅시다. 네. 전, 그 다음에 남동생이 해야 할 알맞은 높임 표현. 네. 뭐, 레 해도 남동생은 뭐라고 해야 돼요? 어, 아주, 네, 남동생이 누나보다 나은 겨, 어, 경우이네요. 어, 네. 챙기라고 말씀하셨어. 네, 이런 것도 좋아요. 하셨어라고 해도 되고, 그치. 말을 대신에 말씀하셨어. 좋습니다. 챙기라고 계속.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구니 좀 챙기는 것은 누굽니까? 아버지가 아니라 남동생 또는 여자아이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챙기시라고 이렇게 혹시 하는 경우는 틀렸어요. 친구들과 역할을 정한 뒤 알맞은 높임 표현을 사용해 대화해 보세요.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방금 전과 후, 고친 후를 하면은 훨씬 더 아, 높임 표현을 하지 않은 경우 어떤 느낌인지, 그걸 들었을 때 또 어떤 느낌이 드는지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상황을 살펴봅시다. 볼까요?
훈민아, 동생이랑 옆집 어른께 김치 좀 갖다 드리고 올래?
네. 그런데 옆집 어른이 집에 있으실까요?
어, 무슨 일이니?
어머니께서 갖다 주래요.
어머니께 이 취나물 좀 잡숴보시라고 하렴.
네, 감사합니다.
우와, 그런데 쟁반이 너무 예쁘세요.
심부름 다녀왔습니다.
그래, 우리 훈민이와 서경이가 심부름을 잘했구나.
옆집 어른이 고맙다고 했어.
네, 잘 보았나요? 네, 짧은 대화이지만 여러 개가 포착이 되네요. 여러분 그 하나하나 다 어, 틀린 거를 생각할 수 있을까요? 다 혹시 다시 한번 들어볼 사람은 네, 되돌려서 영상을 보아도 좋아요. 그럼 네, 동생은 어떤 심부름을 했나요? 훈민이야 동생은 뭐를 드렸죠? 네, 김치를 갖다 드렸어요. 어, 파란색으로 쓰인 말을 빈칸에 바르게 고쳐 써보세요. 한번 같이 여러분 써보세요. 어른이 집에 있으실까요?
어른 나왔네요. 어른이. 그럴 경우에는 이가 아니라 어른께서. 그리고 집에, 집을 또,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어른, 그 나보다 우더린의 집일 때는 또 댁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른께서 집에 있으실, 예, 있으실이죠. 있으실. 시라고 높임 표현을 했네요. 그렇지만 우리는 어른의 경우에는 있다라고 하지 않고 계시다라고 하죠. 그래서 계실까요? 이렇게 하면 더욱더 높임 표현에 적정한 뭐, 높임 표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여기도 나왔네요. 어머니, 네, 그 다음에 깨서 맞아요. 그리고 갖다. 갖다는 누가 하나요? 갖다는 이 남매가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네, 이대로 하면 맞아요. 갖다 주래요라고 하는 건 갖다 주래요. 레오는 누구예요? 그 말 한 사람이죠. 갖다 주래요. 어렵나요? 주라고. 여기서는 갖다 주라고 이걸 줄임말이에요. 갖다 주라고 그 다음에 요 하셔요. 이렇게 나눠서 해야 돼요. 갖다 주래요 이렇게 했을 때 음, 섞여 있는 겁니다. 갖다 주는 거는 이 남매고 뭐뭐요 하래요 하는 것들은 엄마이기 때문에 하셔요, 하라셔요 이렇게 하면 돼요. 갖다 주라고 하셔요. 그리고 이거 네, 많이 나와 있는 거죠. 쟁반. 쟁반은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옆집 어른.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가 아니라 깨서. 그 다음에 고맙다고 했어 아니죠. 하셨어. 고맙다는 이 여기 고맙다 네 하셨어. 여러분 이렇게 고쳐보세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갖다 주라고 하셔요. 특히 요거는 조금 나눠서 할 수 있도록 네, 잘 보세요. 고맙다고 하셨어. 답을 볼까요?
음, 네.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이걸 다 맞은 친구는 정말 이제 높임 표현을 실상, 실생활에서도 잘 쓰는 친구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사. 네, 고치기 전과 고쳐 쓴 뒤의 대화를 친구들과 함께 읽어보세요네요. 예, 아까 그 앞에 것과 여러분이 고친 거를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어머니와 옆집 어른께서 알맞은 높임 표현을 들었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 마음이 어떠하실지 짐작해 보세요. 짐작한 거를 여기서 한번 음성으로 들어볼까요?
훈민이와 서경이가 높임 표현을 알맞게 사용하니 공경하는 마음이 느껴져서 기분이 좋구나. 훈민이와 서경이가 높임 표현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니 어색하게 느껴지는구나.
예, 예, 말 느낌도 다르죠. 예. 어, 여러분 그 말 많이 들었죠? 내가 잘못했을 때는 나를 탓하는 게 아니라 어? 나의 부모를 탓한다고 하죠. 여러분이 잘 이걸 배웠고 부모님들에게도 분명 배웠을 거예요. 잘 사용해서 부모님께도 아, 정말 이 아이 잘 지도해 주셨구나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있으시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네. 높임 표현을 생각하며 친구들과 역할놀이를 해봅시다. 네. 직접 상황이 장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장면, 네. 도서관, 그리고 책 대출. 여기에 이 친구, 그리고 사서 선생님, 이런 상황입니다. 읽을 책을 찾는 장면이래요. 대본을 만들어 역할놀이를 해봅니다. 내용. 여기서 어떤 높임 표현할지, 그리고 역할 정하는 거, 그 다음에 역할놀이 할 때 중요하게 여기거나 주의할 점. 여기 볼까요? 높임 방법에 맞게 높임을 나타내기, 대상에 맞게 높임 표현, 상대를 존중하고 공경하는 마음, 이런 모든 것들이 준비해서 함께 역할놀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요. 구체적으로 네, 이렇게 대본을 만들어 보세요. 분명 높임 표현이 들어가야 되겠죠. 사용한 역할놀이 하면서 높임 표현과 느낀 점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어떤 생각이나 느낌?
높임 표현을 사용하니 예의 바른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높임 표현을 들으니 공경받는 기분이 들어 좋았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 시간 수업을 마치겠습니다.